와.
아, 있나네. 저거 오퍼인데.
아, real 한 오십 발씩 쏘는 것 같아.
땄어요.
진짜. 전기로 맞췄는데 안 죽더라고.
진호님, 여기요.
네, 감사합니다.
딴딴딴딴딴딴딴.
이게 원래 이렇게 하면 다 죽지 않나? 아니. 네, 안녕하세요.
아, 태꾸 써봐야겠다, 그냥.
Come A.
아, 나랑 A 뛰지?
A 땀인 것 같은데 조심하세요.
아, 저랑 뛰자는 거예요, 지금.
예, 저거.
저랑 뛰자는 소리거든요? 제가 갔다 올게요.
세 명 지나왔어요, 지금 mid door에.
그녀가 좋아하는 저 다리.
애쇼 다운.
Mid 하나.
미드 하나. 다 뒤지고.
어?
아, 저기 있네, 스카웃이.
어, 안 되겠다. 무섭다. 못 가겠다.
A 램프에 스카웃이요.
일로 온다. 숏으로 오는 소리?
A쇼.
Mid 하나.
씨티 사운드가
뭐야, B 비었는데요?
B설하면 될 것 같아요. Outside 조심하세요. 씨티 하나. 씨티 하나, outside 하나. 들어왔어요, 도어. 도어, 도어. 도어에 한 window.
Mid.
뭐지?
누나 mid야. 누나 이거 다 B 갔어.
아, 그래?
어, 우리 B에 씹고 있잖아.
도어 care해주세요, window다. 지금 사운드 두 마리 들리거든요. Window, window, window. Nice. 도어도 조심하세요. 도어 한 마리. Nice. Nice.
아씨.
나이스.
아, 엄청 오래 걸렸네.
저 다리,
다리?
니 다리, <laughs> 무다리,
아, 아.
개나리.
오다리, 병아리, 사다리, 개나리, 미아리, 아싸리.
딱 걸렸네.
엘티, 엘티. Mid 한 마리 개피요.
네.
그런데 나 핵부자네.
아우, 엄한 거 맞아가지고.
한 마리 mid 개피였어요.
제가 잡아드려요?
Mid 왼쪽에 갔을걸요. B 두 명인 것 같아요. 포지션 보니까.
어, mid 사운드. Mid 사운드.
예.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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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사운드.
무서워. 너무 무서워.
혹시 이쪽에 하나.
우와, 저 앞에 있다.
아이고, 안 맞넹.
Nice. 개피 다운.
잠깐만요. B에 아직 한 명 있을 거예요.
Nice.
A 쇼 쪽으로 들어오시면 사이트에 있어요.
그 A를 한 명밖에 없다는 소린데?
낙하했어요. 다운.
Nice.
<coughs> 오시면 될 것 같은데.
쇼 쪽에 smoke 쳐놓을게요.
네.
어, flashbang 터졌다. 밑에서.
밑이요?
네. 이거 flashbang 아니네. 진호가 던졌네.
일단 A쇼 조심하세요. 세이브 같긴 한데.
아, 쇼!
<laughs>
쇼 떴어요.
잡아줄게, 누나.
얍. 너만 믿고 안 나간다.
어, 딸피!
네?
반샷 맞았어요, 반샷.
아니요, 맞, 맞추지 못한 것 같아요. 피가 안 차.
아니, 뭔 소리.
에?
여기요.
못 맞춘 것 같은데.
맞췄어요, 맞췄어요. 반샷이에요. 가서 보세요.
이미 뺐어요. 터널. 티비 쪽으로 왔어요.
봐봐, 한 대 맞고 뺐네. 좋아, 좋아.
그냥 세이브하는 것 같은데.
아니, 맞고 뺀 거예요, 맞고 뺀 거예요.
안 돼! 피 안 깎였다.
마지막 거 제가 아마 용왕 아니면 에이케이 거예요.
맞고 뺐네, 맞고 뺐어요.
나 뭐 사줄까? 아, 다 필요 없네. 나 핵부자인데.
우리 다 부자예요.
우리 이제 부자예요.
우리 이제 부자. 상대방. 우리는 이번 판 다 잘하네, 그냥.
핵부자.
세 명 지나갔어요.
어.
세 명이요? 그러면 B 한 명 오겠다.
네.
진호야, 너 시포다?
어, 이제 A 한 명이요.
네.
A 한 명.
A 한 명 남았대. A로 가자, 진호야.
아, 오케이, 가야 돼, 가야겠다. 오케이, 가고 있어요.
가자, 가자.
씨티 조심하세요.
Oh shit.
씨티? 나이나.
너나 나나 참.
한 명 개피.
나 이거 성가, 아니, smoke 뿌려서 가릴게요. 괜찮아요?
나이스.
가려도?
한 명 개피에요. 헤드 깠어요.
몰라, 가린다.
개피 다운. 나이스.
잘못 가렸네.
뭐야 이게?
어, 슛!
슛이에요?
라스트 슛.
아, 예, 슛 맞아요. 지금 슛 계단에 있어요.
숏에 섬광 던져요. 어, 숏에 섬광 던졌어요.
뺐어요, 얘.
나이다.
얍.
얘 터널 갔다,
얘,
하이미드 사운드.
터널 갔다, 터널 갔다. 나 봤어.
얘 스나야? 라스트 스나야?
스나 아닐걸요? 엠포요, 엠포.
잘 싸운다. <laughs> 마탈 그렇게 콕콕 찍어서 말해야 되니?
맵이 어렵진 않은데. 가-
미드 오퍼요. 사운드 났어요.
예. 그는 갔습니다.
B 더블 오퍼 세 명.
<gasps>
한 명 쓰나, 쟤. 진짜 잠깐만.
깜짝이야.
접니다.
<laughs>
제가 매우 살금살금 왔어요.
오퍼 세 명 체제.
다 이리 왔을 것 같은데. 이야.
스나컷.
하나 더 있다. 도와줄게요. 가, 같이, 램프 올라갔어요.
램프, 램프 하나. 와, 이거 맞추네. 개피요, 개피. 피 이십육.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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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밑에, 오른쪽, 오른쪽!
이십육이어도 난,
누나, 뒤에, 뒤, 뒤, 뒤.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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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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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바나나, 뒤!
어?
아, 너는 그럼 왜 가만히 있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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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 병.
어디서 뭐 번쩍번쩍 하던데? 엄마!
벙커에 있어, 벙커.
무슨 상황이었을까?
개 같은 상황.
분홍이. 아, 분홍총 들고 있으니까 기분이 되게 이상한데?
네.
한 명 지나갔어요.
둘이 뭐 하세요?
다정하게.
우리 정말 다정해.
B 오픈인 것 같은데, 조심하세요.
어, 안 가.
B나 미드 오퍼. 미드 반피.
어,
안.
아, 저기에서 대기 타네. 씨포 먹고, 씨포, 저기서.
갔습니다. 시포가 안에 떨어지진 않았죠?
네.
아!
야, 근데 뭐야?
먹었다.
어, 누나 빼빼빼.
와,
진우, 우리 남았어.
어떻게 여기까지 계속 째고 있냐? 개가, 아니, 음.
어, 엘피 사운드.
시포가 여기 있는데도 나의 심리를 파악하고 있네? 엄만가?
이게 뭐야, 맞다.
나이스. 한 마리 더.
어! <laughs> 그님!
아, 이걸 못 잡어.
그, 그님.
나이스.
에?
빨리 잡아주셨어야죠.
나이스, 나이스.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뒤에서 들려요.
빵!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의 또 스나를 또 들어줘야 하나?
맞다.
아, 또 이 벌, 야, 야, 스카웃을 더 해야겠어.
마타 콕콕 찌르지 마.
언니 되게 이쁘네요, 총.
그지?
누나, 누나 스타스킨 어디서 났어? 바나나는? 어?
나 좋은 거.
나 한번 이거 끝나고 한번 해봐야겠다. 나도 한번 상자, 상자 뽑아봐야지.
한 명 제끼고 한 명 다운.
페이팔 돈 있어.
그렇게 그는
아, 근데 일 점 구구 달러면 이천 원, 삼천 원 아니에요? 그쵸?
어, 봐.
나 잡을 거야.
잡아줘요.
나 잡을 거야, 쟤.
다운.
내가 연막으로 미드를 가려주겠어요.
엘리베이터.
아, 나 진짜.
다운.
아, 내, 내 화면도 가렸어.
아, mid. Last mid.
어우, 와우.
뭐야. 나 혼자 정말 <laughs> 진지 빨면서 갖고 막 다 잡았네?
<laughs>
어, 저렇게 하나네?
음. 상자 중에는 어떤 상자가 좋은 거예요? 다들 모르세요?
네, 안 까봐서.
아, 죽었어? 까마귀님?
어.
터널 pushing.
어우.
Mid. 아, 뒤치기였는데?
A long pushing했어요. A long pushing. 티비에스 조심하세요.
어, 나나야, 조심해. 네 옆에. 어, 아니구나. 너 올라왔구나. 저 B 쪽으로 두 명 뛰어들어갔어요. 점프 점프했어. 엘티로 또 움직였어요.
엘티 쪽이요?
네. 나갔는지 모르겠고 그쪽으로 갔어요.
아, 엘티 하나 피오십이요. 나 mid door에 있어요.
아, 어, 어,
어, mid 왔어요, mid 왔어요.
어, 뒤에도 왔다.
아, 뒤에, 아니, 뒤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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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알고 있지만 앞에 사람과 눈이 마주쳤어.
그랬다. 닥치고 이거나 들자.
엠피 세븐 들어야지.
적팀에 스나가 너무 많네요.
에?
엠피 세븐이야.
뭐 누가 뭐 사달라 하지 않았나?
아니, 아무도 안 그러는데?
아닌가? 헛거 들었나? 어, 진호야.
네.
선물.
어?
오, nice.
아, 저 이제 그냥 진짜 한번 집중한 거, 집중한 거 한번 해볼게요.
내가 저기다가 연막을 던져주겠어.
연막 쪽에 딱.
연막석 하나?
아, 피.
어때요? 잘 가려졌나요?
다운.
시티 사이드 하나.
설설설설.
진호야, 설.
에이쇼 조심하세요, 에롱이나.
수류탄, 수류탄 연막탄.
에롱에 땀 날 것 같긴 한데, 조심하세요.
어, 미, 저, 저, 저 여기 있잖아요. 둘 다 여기 있어. 적기에 있어, 적기. 아, 적배 두 명 있어요. 라스트. 라스트.
섬광 던져줄, 어?
아, 꿀자리죠, 여기가.
와,
여기에 땀 두 개 떨어져 있는데.
떡 하나 주워, 아이고.
권총적.
주워주려고 했지만.
아싸. 아, 연막 지렸다. 음.
염병이 하나 사야겠다.
화염병. B에 하나.
에롱 조심하세요.
쉣. 버. 연막으로 가려져 있긴 한데 피지를 갔을 거예요.
<laughs> 아, 근데, 가면은 죽을 것 같아요.
타이밍 늦게 깔려.
자리 옮겨서.
어, 미드에 하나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어, 그니까, 나도 지금 봤어.
어, 무서워. 전진 안 나오나?
A.
미드에 아직 있어.
B 가는 거 어때요? B 가자, B. 지금 B.
아니야, 그 아래, 아래, 바깥에 나가면 하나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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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요. 어, 믿어 왔어, 누나. 뛰어, 뛰어, 내려와, 내려와.
아, 이걸 못 잡네.
감사합니다, 크헐님.
<laughs>
피쪽 조심하세요.
응?
B요?
피.
일단 B, B clear고, 한 명 남았지?
이걸 못 잡아.
거의 오퍼가 죽었나 안 죽었나 확실치가 않아서.
에이쇼 사운드, 에이쇼 사운드. B 클, B 클.
어, B 클, B 클, B 해.
오퍼가 남았네요. 오퍼가 남았어.
그러게. 에이쇼 쪽으로 턴한 것 같긴 한데. 조심하세요.
터널로 들어갔을 것 같은데? 어, 터널이다, 터널.
에이케이.
나이스. 전반 막나요.
어, 에이케이 드릴게요. 어, 아이템 사시죠. <coughs>
싸, 빨리빨리 끝나겠다. 안녕하세요.
아이작.
아, 올려나? 아, 모르겠네. 템이 나올 것 같진 않은데.
A long 조심하세요.
오, 예.
오, nice.
오, 롱 가자, 롱 가자. <laughs>
앞, 다운이에요.
누나, 아이작 총이 뭐예요?
아이작 내가 들고 있어.
봐봐. 아이작 게임 아닌가?
맞아.
총도 있어요?
어, 되게
봐봐요.
스킨 이름이 아이작이에요.
비싼 총이야.
아, 숏 한 명 나옴. 미드 한 명 있고.
숏 care 좀 해주세요. 그 A long planting 할 때.
아이.
네.
Nice. Smoke 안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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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와, 왕 놀래.
다운. 씨티. 다운.
와, 한 거 없이 끝났어. 짝, 짝, 짝.
아, 목이 나가다니.
요호. 여봐.
이거 mid rush?
그래.
좀 위험하지 않아요?
어때?
가, 가, 가.
이 숫자 일을 추가해주겠어. 천천히 가야 돼. 다른 사람들 다 보내고.
A, A 모션, A 모션. A long 조심하세요. A long. 왼쪽.
왔어요. 씨포 보였어.
A long 한 명 지나갔고요. T-base 하나, T-base 하나. Nice, nice.
와, 진호짱.
A long도 하나요?
아니, 미친!
A long도 하나.
말도 안 돼. <laughs> 지치게 하는데
와!
컨테이너 쪽 하나.
내가 죽었어.
지렸다, 이거 이길 수 있다.
개 어이없어.
라스트. 씨포 떨고 나와서 이길 수 있다, 누나.
Last A롱으로 갔어요, 아예.
봤어요? 그럼 high mid.
A숏으로 오거나 A롱으로 오거나 둘 중 하나예요.
하임.
왔다, 뒤, 뒤, 뒤.
High mid. 네?
어, 큰일 나, 그쪽 왔어.
어, 아닌데?
다운.
아, 저 뒤에네. 저기, 저기, 저 뒤로 와서 왔네. 아, 누나 바로 뒤에 있었네?
어?
어, 저예요.
아,
<laughs>
뭐야, 근데 무슨 사운드 들은 거야?
제 사운드.
같은 팀 상대 상 사운드를 들은 거지.
죄송해요.
골동품.
한 번 더 가죠.
오케이, 고. 나 지금 싹, 샷건이거든요? 스킨만 그 시청자가 준 거? 이걸 다 쓸어드릴게, 따라오세요.
너 믿고 갑니다.
Mid 없어요?
어어어.
B?
이거 B, B 간 거 같은데?
올, 올비 가자, 올비.
기다려.
<laughs> 이거 B 간 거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A롱 도까지 확인할게요.
야, B야, B야.
어, 삐다!
삐삐삐삐삐, 삐삐. 못 들어감.
아.
B 하나 개피. 다운.
올비, 올비. 터널에 그 stay 하고 있어요. Nice. Nice. 한 마리 더 있어요, 한 마리 더.
상자 위에 있을까봐 못 가겠어요.
Nice.
그다음.
Upper 터널, upper 터널.
아이, 참 중요할 때 총알이 떨어지네.
아니, 얘 뭐하는 애야? <laughs> 날 자꾸
다운.
Nice!
얘한테 자꾸 그냥 헤드 터지고 있어. 아, 속 터져, 진짜. 누가 나에게 또 총을 주었다.
<laughs>
<laughs>
누굴까? 한 번 더, 더, 한 번 더?
상대방 총 샀었나요? 시치가 않네.
이번에 long 가는 거야? 다 같이? 아니네?
그렇지, 엔피씨.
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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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롱.
에록이네.
아, 잘못 던졌다. 맞추면 잡는 건데. 에롱 밖에. High mid 사운드. High mid, high mid. 네, 다운.
B에, B에 봤어요.
근데 나머지는 어디 갔죠?
B에 하나 있어요. B
망했다.
B, B, B,
설치.
피설다.
B.
거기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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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우리 킬 있는 사람 한 명밖에 없네. 어, nice.
하나, 둘, 셋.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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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카에 하나. 카, 카, 카.
Nice.
Nice.
저 해체할게요.
조심.
나의 죽음으로.
저 해체할, 저 해체할게. 저 해체할게.
<laughs>
저기요, 저 점수 좀 바, 좋게 봐줍시다.
아,
예? 저 마지막 게임이에요.
넌 실버야.
실버 나오면 바로 삭제해야지. 저기요.
아, 제우스 사성.
아, 이제 돈 나오겠네.
넌 실버야.
아마,
어, 쟤네들 샀던데 한 명. 어, 그래서 저 에이케이 주웠어요.
쟤들이 완전히 산 건 아니었죠? 기억상은 그런데. 티이오공 보이고 그러니까.
완전히 샀을걸요? 몇 명은 이코하고 몇 명은 사고.
아, 그럼 이거 저격수 나올 수도 있는 소리구나. 저격수 있네.
네, 땀 나왔네요, 일단.
어, 제가 한 반피 다 했을 거예요. 한 두세 대 맞았을걸요?
몇 명은 태꾸일 거예요. 조심하세요.
예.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어, 스나 한 명 올라왔다.
A샷, A샷, A샷.
쇼, 쇼, 쇼.
A샷 들어왔어요. 사이트 조심해요.
어, 뒤치, 아,
왜 이게
High mid, nice. 씨포 다운.
숏에 대기 중. 시브라운.
네.
섬광 던져줄까요?
숏에 둘.
다운.
어,
와, 졸라 잘 써,
라스트 탑.
검은 길,
쟤.
이, 아니?
검은 길. 검은 길 하나 있어.
아, 검길.
검은 길이 어디야?
수어사이드.
어, 온다, A샷. A샷, A샷. 째고 있으면 갈걸요? 지나갔다.
이미요?
네. 에롱에서 저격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저격이 있어요.
뭐지?
야, B 아니야?
A, A예요.
아니야, A야.
이줄이에요.
아, 어디 있나?
박스 뒤에 있었다.
어디 있는데?
박스 뒤에. <laughs> 예, 거기 박스 바로 뒤에.
아!
아, 헤딩.
와, 에이케이 헤드 한 방이었어. 하.
음.
이길 수 있어, 이.